지금 나온 가을 쿠션 신상 중에 커버력은 정말 상을 주고 싶네요. 그 정도로 커버력이 다한 쿠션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짜잔! 안녕하세요, 미니미입니다. 안녕! 오늘은 어퓨의 신상 쿠션인 이 커버팡 쿠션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팡 쿠션은 이렇게 두 가지의 타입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색상은 2호 옐로우 베이스인 바닐라 색상이고요. 하나는 세미매트 제형인 착붙 쿠션하고 하나는 촉촉하고 광이 도는 쫀광 쿠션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얼굴이 쌩얼이 아니거든요. 바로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이 착붙 쿠션을 바르고 시간 지난 후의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10시간 지난 상태의 모습입니다. 조금 기름기가 올라와서 광이 도는 걸 느낄 수 있고 콧김은 조금 발생했고 화이트헤드 있는 곳이 좀 뜨긴 떴네요. 근데 이 정도면 10시간 지난 상태인데 양호한 것 같아요. 유지력도 그렇고 손 묻어남이나 이렇게 자국이 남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커버팡 쿠션이 정말 커버력이 엄청 짱짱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이걸 한번 지우고 커버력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렌징 워터로 닦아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많은 붉은기를 지금 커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 바른 쪽, 안 바른 쪽. 자, 이렇게 닦아내고 여기 한쪽에는 착붙을 바르고 여기 한쪽은 쫀광을 발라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은 착붙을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퍼프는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이사이 바르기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번 얹어볼게요. 진짜 이게 세미매트 제형이긴 한데 안에 수분감이 정말 많이 느껴져서 바를 때 쫀광 못지않게 되게 촉촉하게 발려요. 그리고 이게 다른 세미 매트보다도 픽싱되는 시간이 이건 좀 더 긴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은은하게 빛에 비쳤을 때 이렇게 광이 나거든요. 그래서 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쓰기 좋은 쿠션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커버력이 소량 묻혀도 바로 커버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차이가 진짜 많이 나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쪽이 착붙입니다. 착붙. 그리고 오른쪽에는 쫀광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진짜 소량. 커버력이 둘 다 진짜 엄청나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나요? 진짜 이 한 번 찍은 양으로 얼굴 전체를 커버할 수가 있어요. 확실히 여기가 더 보습감이 있어서 그런지 바를 때도 되게 촉촉하게 발려요. 자, 여기가 착붙, 여기가 광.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아, 근데 커버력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컨실러는 따로 사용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목 색깔이랑 좀 많이 차이 나네요. 저도 원래 좀 밝은 21호를 쓰는데 이거는 좀 진짜 화장을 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근데 색상 자체가. 그리고 8시간 지난 후에 이렇게 사진을 띄워보면요. 커버력은 그대로 유지되는데 유분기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뭉치기도 하고 이게 되게 소량만 했을 때도 이렇게 커버력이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욕심내서 바르다 보면은 진짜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거 한번 써볼 때 못 모르고 너무 팍 찍어가지고 커버력 너무 좋다 하면서 팍팍팍팍 때리다가 나중에는 뭔가 너무 가부키처럼 두꺼워진 거예요. 나중에 한 3, 4시간 지나서 봤을 때 여기 눈가 주름이나 여기 팔자 주름에 끼임 현상이 생기고 이게 갈라진 주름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화장도 수정해줘야 되는데 한번 들뜨기 시작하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실 때에는 정말 양 조절이 중요하다는 거, 그거 명심하시고 소량, 진짜 소량 찍어서 이렇게 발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유의사항 꼭 명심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퓨가 그리고 저렴하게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학생분들한테도 부담 없이 쓰기 좋은 쿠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트 제형이랑 윤광 제형 이렇게 있으니까 원하시는 피부 표현과 피부 타입별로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어퓨 커버팡 쿠션 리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